오랜만이네요. 어, 그래. 렌지야, 또 사고 쳤더라? 뒤질래?
<laughs> 제, 제, 죄, 죄송해요.
<clears throat> 껌냥이 오랜만에 마당에서 같이 놀래. 렌지랑 껌냥이랑. 음, 냥. 시작. 투박 투박 투박. 하경이 언니 왜?
렌즈랑 껌냥이 어딨어?
마당에서 놀고 있어.
아, 오케이.
맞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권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가는 중. 근데 갑자기 하, 언니 왜 갑자기 근데 렌지랑 껌냥이 찾는 거야?
잠깐만. 어? 그, 그냥. 걔네도 없으니까 너무 심심하다.
왜 심심하지?
야, 너 내 말이다.
근데 갑자기 어, 사라진다. 어?
응? 어?
하경 언니 껌냥이랑 렌즈가 없어.
어? 어디 갔지? 아, 여, 여우 언니랑 고선생님 부르자.
껌냥아! 껌냥아!
고선생님!
껌냥아, 어디 갔어?
어, 이따 와보세요.
껌냥이랑 렌즈가 사라졌어요.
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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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오케이, 잠깐만. 왜? 시작. 껌냥아, 렌즈야.
고선생님,
<laughs> 겁나 슬프게. 껌.
고선생님, 지금 껌냥이랑 렌즈가 사라졌어요. 여우 언니도 빨리 와!
아, 잠깐만 기다려. 진짜 겁나 째째하게 뭘. 아니. 왜 뭔데?
아니, 렌즈랑 껌냥이가 사라졌다고.
뭘 렌즈가 사라졌다고?
어. 왜 껌냥이는 걱정 안 해주지?
어떻게 하지? 얘 소미도 껌냥이 막 지금 걱정 중. 어떡해, 렌즈 지금 어떡해. 일단 얘들아, 뭔가 창고에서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아. 어떤 늑대의 기운.
어, 진짜요?
거기서 껌냥이랑 렌즈가 있는 것 같아, 왠지. 나는 근데
언니, 언니는 여우리 거 언니도 같이 가줄 거지?
어, 당연하지. 렌즈를 구할 수 있다면 갈 거야.
아유, 언니랑 소미는 각자 좋아하는 동물만 생각나네? 그럼 지금 빨리 가요.
나는 못 가. 여기서 잠깐 마력을 사용해야 돼. 여기서 악당이 들어올 것 같거든. 내가 보호막을 쳐놔야 돼.
어, 네, 알겠습니다.
내가 악당들 처리하고 있을 테니까 너네, 너네 세 명이 모두 창고로 가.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으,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로, 여기로.
어, 어, 이미 시작했는데. 할게. 아, 여기가 어디지? 야, 우리 배고프니까 고기 뜯고 있자. 난 닭고기 먹을래, 너는? 아.
나는, 나도 닭고기?
어, 어, 야, 진짜. <laughs> 야, 우리, 야! 뒤질래?
<laughs> 아유, 누나 그냥 돼지고기 먹어, 그냥.
너 거까지 다 먹어버릴 거야, 씨. 이, 내 거. 얌. 아, 맛있다, 씨. 근데 쟤네들 일어난 것 같지 않아?
그러게.
가보자. 근데 둘 다 자는 척함. 어떻게 하지? 일단 자, 야, 야, 야! 씨, 씨, 조용히. 자는,
나, 진- 나 진짜 자고 있었는데? 나 지금 자고 있었어.
조용히 하라고!
응.
조용히 하라고! 일단 죽은 척해. 죽은 척.
알겠어. 알- 알겠어.
죽은 척. 아, 얘들아, 자고 있니?
지금
하지만 둘 다 자, 자, 죽은 척을 했다. 음,
근데 누나,
어? 왜?
얘네들 밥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얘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얘들? 깨어나면 주지 뭐.
오케이. 아,
어, 갑자기 기, 인간의 기운이 들어. 다른 애들은, 잠만 내가 해설이니까. 다른 애들은 고스승님이 불러서 집에 갔다. 그 소미만 오, 왔음. 아, 여기서.
누나, 근데 인간, 인간의 기운이 느껴지진 않아?
내 말이. 가보자. 어떻게 하지?
아,
어떻게 하지? 예.
내가 먼저 가 있을게.
에! 투명인간 마법을 씀.
어? 넌 아까 닫은 걸로 기억하는데? 뭐 닫아도 돼. 뭔가 숨소리가 들리는데?
하지만 투명인간 마법으로 소미가 보이지 않는다. 근 갑자기 고양이 털이 엄청나게 스르륵 하얀색 고양이 털이 보인다.
음, 누나, 누나.
에? 이 털은 우리 털이 아닌데?
그, 그, 고양이 털인데?
쟤네 거 아니야?
근데 쟤네 주황색이랑 검은색인데?
그래? 야, 투명인간 마법 썼다가 내가 모를 줄 알았냐?
음,
히.
난 잘 보이게 밀가루 좀 뿌려야겠다.
팀. 어떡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피하는 중.
밀가루.
하지만 피함.
일부러 누나한테 다 써서.
야, 뒤질래? 진짜 너 목 꺾어버린다.
아, 누나 미안. 어, 누나 여기 털 있다, 털.
근데 갑자기 발소리가 들렸다.
어? 어, 누나 저, 저, 잡, 잡, 잡았다.
아! 아! 하지만 엄청 잽싸게 빠져나왔다.
아, 누나 좀 맛 좀 잡아.
어, 귀찮아.
아, 그러니까 고기를 우리 많이 못 먹는 거야.
잠깐만. 야. 하면서 귀를 잡는다. 나 밀가루 뿌려.
오케이.
잡는 중. 아, 이거 놓으세요. 어디서 개수작이야. 밀가루를 뿌리면서 투명, 투명 마법도 사라진다.
오, 이게 되네? 일단 집어넣어야지.
애들아! 뛰어! 하면서 검냥이를 일단 데리고 감.
아, 나도?
렌즈야, 너도 빨리 와! 팀.
나는!
빨리 오라고!
음, 주황색 녀석은 내가 잡아야지.
렌즈야! 하면서 마법 엄청난 마력을 뿜으면서 걔네들을 기절시킨다.
기절.
하지만 언니는 아직 기절하지 않아서 동생을 급하게 깨운다. 가자.
응.
아! 뛰어! 엄청 뛰는 중. 하지만 몇 발자국 남기고 언니가 잡는다.
잠깐만.
두 명을.
누나, 이 주황색, 주황색은 내가 집어넣었어.
이걸 쓸 때인가? 깜짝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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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좋은 생각이 남. <laughs> 과자 뿌려버리기 눈에다.
아! 아니,
<laughs> 아, 눈을 못 뜬다.
아, 아까 어떻게든 해봐.
아,
누나, 자, 눈, 누나는 눈 렌즈 껴가지고 괜찮잖아.
아, 나 렌즈 아니야. 이거 원래 내 눈이야.
아, 그래?
야, 타임.
오케이. 어, 나 안 시원해. 어, 오케이. 응.
야, 잠만. 내가 마법 조금 써서 너 눈에 있는 이물질 빼줄게. 뺨. 하, 이, 이 새끼 같은 것들.
어?
오늘 잡아먹든가 해야지.
히.
우리 어.
야, 렌지야, 너도 일어나서 도와!
아, 난 지금 갇혔다고, 이 녀석들아.
푸름. 마법, 마법으로 풀어줌. 껌냥이가.
오. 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애들, 애들 다 처리할게. 그럼 한 명 가야지.
아, 근데 그대로 있음.
랄랄라, 어. 어.
야, 이 쥐새끼 같은 것들.
근데 이 주황색 머리는 얘가 완전,
바보 멍청인데?
얘 완전 쓰레기 같은데?
야, 이 주황색 녀석은 좀 바보 같지 않냐?
음, 음,
뭐라고?
음, 진짜 얘 눈치 없다고. 아, 진짜.
눈치 없긴 없지. 그래서 얘부터 잡아먹으려고. 내가 맛있는 고양이 고기를 구워줄게. 너 무기 갖고 와라.
아, 무기?
어.
아직 여기 안 놔둬놨는데.
그건 뭐 할 수 없지. 이 날카로운.
마법풀을 마법 못 쓰는 물건은 여기 있어. 마법 못 쓰게 하는 거.
그래? 그럼 줘봐. 걔네들, 걔네들, 걔네들한테 마법을 못 쓰는 걸 뿌림. 하지만 소미는 어찌저찌 피함. 그래서 마법으로 투명 능력을 씀.
그다음, 그리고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는 감, 자기 영역만 들을 수 있게 하는 거야.
사방팔방이. 아야. 자, 그래서 그거 소미가 한 개 훔침. 그래서 거기 딱 엄청 넓은 데를 자기 영역으로 표시함.
하지만 깜냥이는 물어버렸다.
껌냥이를 살리려면 그냥 어쩔 수 없이 들었다. 껌냥이를 엄청 빠르게 대피시켰다. 자기 영역.
어, 누나, 누나, 빨리 쟤 잡아, 쟤 잡아.
하지만 못 들어왔다. 영역이 돼서. 야, 여기 얘네 영역 돼서 못 들어가.
아이씨, 망했다. 마법풀은, 마법풀은 능력은 아직 안 만들었는, 음식, 아, 음식 만들고 올게. 마법푸는 음식.
아, 근데 그거 이제 재료 다 써서 없어.
아니야, 만들 수도 있어.
하지만 그 음식들이 다 맞지 않아서 결국 실패함.
아씨. 아, 나 왜 이렇게 바보지?
잠만 줘봐. 이 생선을 얘 어차피 쟤네들도 고양이잖아. 이 생선을 보면
아니야, 누나, 누나 닮아서 그래, 나.
야, 쟤네들도 쟤네 둘은 고양이잖아. 그럼 이 생선 이 생선을 사용해서 하는 거야.
오, 그러네.
잠만.
내가 그럼 나 그거, 응, 오케이.
이렇게 함정 트릭을 설치 중. 자,
음, 다른 고기도 갖고 와야겠다. 이것도.
아무리 땅에 떨어진 거라고 해도 배, 배고픈 쥐새끼들은 주워 먹을걸?
어, 근데 누나, 이거 유리, 유리로, 유리로 놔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들어갈 수 있잖아.
괜찮아.
그리고 한 번에 다 뿌릴 수도 있고.
하지만 쟤네들은 그냥 지금은 아무리 아무리 땅에 떨어진 거라도 배, 배고파서 주워 먹을걸?
그래?
응. 꼭꼭 참는 중 둘 다. 나 못 참겠다. 결국 먹어버림. 냠, 냠, 냠. 계속 고기를 먹다가 소미는 그냥 안, 안쪽에 계속 있음. 배고파도. 응, 맛있어. 연어 진짜 맛있다.
오케이, 잡았다.
아! 잡힘. 이씨.
자,
하지만 그 마법가루를 피해서 엄청난 센 마법을 해가지고 쟤를 날려버릴 거야. 둘 다 날려버림. 그리고 엄청 세게 문을 닫아서 못 나, 못 들어오게 함. 마법으로. 하지마 금세 걔네들은 다 부셔버렸다. 저 쥐새끼 같은 게.
아, 고양, 교양이어서 귀엽다, 귀엽다.
튀어! 렌즈야! 영역으로 들어감. 식량.
알고 보니 쟤네, 제 검은색은 어둠의 마법, 죽음의 마법이나 어둠의 마법을 사용하는 뜻이겠지? 죽음의 마법을 사용한 것 같아.
음, 엄청 찔리는, 찔렸지만 대충 한 몇, 며칠 동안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갖고 갔다.
그치?
일단 이걸로 조금씩 살아나가자. 렌지야, 꼼냥아. 응. 렌지야, 너 또 허튼 수작 부리기만 해봐. 죽여버린다, 진짜. 지금 소미의 짜증난 수치 백. 여기, 이거, 여기까지는 우리 영역이야. 우리 이만큼 갈 수 있다고. 못 들어와, 다른 애들은. 안심하고 살자, 얘들아.
아,
여, 그리고 우리 영역에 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다고. 근데 거기에 각, 거기에 얘네들 고기 식량이 있었다.
다행이다.
더 이상 못 참아. 이런 비린 생선을 맨날 먹을 순 없잖아. 피가 느껴지는 새빨간 고기를 먹고 싶어. 더는 못 참겠어. 엄청 평, 폭력성으로 변하는 언니.
그래서 가려고 할 때 동생이 잡았다. 으, 뭐 하는 짓이야?
아, 누나 좀 참아.
저기,
나도 죽을 것 같, 나, 나도 좀 죽을 것 같다. 밖에 나가 있어야지, 나는.
으, 이런 비린 매일 생선만 먹어야 한다니. 으, 진짜 짜증나. 짜증 수치도 구십구였다, 언니는. 그때 어디선가 엄청 큰 소리가 났다. 쿵, 쿵, 쿵. 그건 바로 껌녀가 나와 언, 언니를, 언니의 목을 조르고 있었기 때문이다. 동생이 들어올 땐 언니는 거의 죽어가고 있었다.
어, 저, 잠깐만, 이거, 이거, 이, 이건 아닌데?
팀! 언니는 정신을 잃었지만 죽진 않았다.
너, 누, 누나 괜찮아?
아씨, 저 쥐새끼 같은 게. 정신을 찾은 언니는 지금 완전 백 퍼센트로 짜증이 나 있다.
Oh my god. 난 밖에 나가 있어야겠다.
나가지 마라, 진짜 뒤진다. 문 닫음. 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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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 마력은 부셔져라도 들어갈 거야, 나는. 용서 못해. 용서할 것 같아? 하지만 그, 그 마력은 너무 세서 언니가 아무리 부셔도 안 들어가졌다. 힉!
Oh my god. 진짜 이건 선 넘은 것 같다, 나는.
가만 안 둬. 죽여버릴 거야. 그런데 어디선가 엄청 큰 소리가 났다.
아,
뭔 소리야? 또 고양이 새끼냐? 오히려 고양이 고기가 와서 좋... 근데 입이 닫혔다, 둘 다. 허!
하,
야, 여기서.
이,
야, 너네 뭐냐? 애들 어디 갔어? 당장 말해. 어, 저희는 몰라요. 그치?
어, 뭐, 뭐, 맞아요.
어디에서 생사람을 잡고 있어. 진짜 짜증나. 야, 성질 더러운 거 보니까 맞네. 뭐? 저게. 하지만 고스승님은 탁 잡았다, 손을. 그리고 손, 손을 뿌리치고 남동생한테 갔다.
어, 저는 아무것도 안 한 한 직입니다.
하지만 동생을 엄청 장 땅에 박아버림. 하지만 점점 폐에 흙이 들어가면서 죽어가는 동생을 꺼냄 다시.
얘들아, 고스승이야, 나와, 얘들아.
아니, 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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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고스승님!
배고파요. 배고파요. 저 배고프다고요.
그때 갑자기 고스승님은 렌즈에 오고 엄청 세게 졸, 졸랐다, 마법으로.
죄, 죄송, 죄, 죄송해요.
아, 하지만 놓아줄 생각을 안 했다. 거의 죽어가는 그때, 아, 고스승님 그만하세요. 이러다 진짜 사람 죽겠어요. 그래서 고스승님은 놔줬다.
그, 그, 아이, 아, 엉덩방아 찍었다.
근데 렌즈를 그래서 엉, 렌즈한테 이상한 마법이 걸렸다. 갑자기 몸이 갈기갈기 찍히는, 찍, 찍히는 그 통증을 느꼈지, 느꼈다. 하지만 아프진 않, 아, 아프지만 몸에 상처는 없었다.
무슨 느낌이지? 아, 이건 아무래도
우린 둘이 나갔지만 렌즈는 너무 아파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했다. 바로 그거는 고스승님이 해준 그 고통의 마법이었다.
아, 너,
그것도 제일 센 고통의 마법. 렌즈 왜 아까부터 안 오지? 고스승님 무슨 마법 걸었어요? 아니다, 신경 꺼라. 근데 렌즈가 갑자기 소리를 지른다. 진짜 심장도 갈기갈기 찢기는 느낌이 들어서 죽는 건 줄 알고 엄청나게 소리를 지른 것이다. 렌즈야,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마법을 풀어줄게. 하지만 고스승님의 마법이어서 그런가 엄청 세가지고 마법이 잘 풀리지도 않았다. 그런데 마법을 풀었다. 고스승님 이러는 거 나 처음 봐. 나도. 그래서 렌즈랑 껌냥이랑 고스승님을 일단 갔다. 근데 동생은 흙을 다 토해고 말했다. 너네 못 나가 라고 해.
넌 내가?
어, 너가 남동생이잖아.
에휴, 저게 아직도 끈끈하게. 음, 나도 고통의 마법을 쓸 수는 알아. 제 강력한 걸로.
너네들은 못 나가?
파!
알겠어?
하지만 마법을 걸어 동생도 엄청 찍, 심장이 찍히는 고통을 맛봤다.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동생은 소리를 엄청 소, 크게 지르다가 결국엔 사망했다.
개꼬딱.
아니, 소리 지르고 해야지.
개꼬딱.
결국 죽었다. 하지만 언니가 부활의 마법을 써서 일어났다. 힘들다. 너넨 정체가 뭐지? 그래? 오랜만이지. 너네같이 허접한 늑대 인간보다 더 강력한 마법학교의 제일 등 일 위였던 학생 검량이다. 너네 같은 애들은 그냥 한 번에 죽일 수 있는데 좀 더 고통을 맛보게 해주고 싶어서.
나는 꼴등.
너 이 등이잖아, 미친놈아.
<laughs>
아, 아니구나. 너 꼴등이구나. 그때 갑자기 남동생은 마법을 썼다. 그것도 엄청 강력한 죽음의 마법으로. 그래서 고스승님이 막았다. 하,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어, 얘들아.
왜, 왜요?
넌 이 상황에도 농담이 나오냐?
아니요.
소, 손에서 우드득 소리가 난다.
어쨌죠?
우드득. 그래서 연어 몇 개만 가져가야지. 근데 고스승님이 그냥 가만히 있었다. 맛있겠다, 연어. 연어는 다 챙겨갔지만 그때 남동생이 이렇게 말한다. 어? 너 다 먹어버렸네? 미안. 말해.
기,
왜 안 해?
감히 나한테 마법을.
다음 편에 계속.
휴.
너도 안녕이라고 해. 안녕.
안녕.